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소품을 준비했는데요. 예, 키가 굉장히 크죠. 이제 큰 나무 밑에서 씨앗 떨어진 나무를 채취하게 되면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키가 큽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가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요. 예, 이게 키가 큰 것도 다 이제 버리실 거 없이 다 이용할 수 있다는 거를 예, 보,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걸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꼭대기에 가지가 너무 많지요? 좀 잘라 버리겠습니다. 예, 순은 잘 빠지고 있는데요. 아주 하얗게 잘 빠지고 있죠. 요런 키 큰 거를 이렇게 좀 잘라내겠습니다. 너무나 가지가 많지요. 너무 많습니다. 가지가. 이게 키 큰 걸 좀 자르고 좀 짧은 가지만 이용해서, 어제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키가 짧은 걸 길게 하는 건 쉬운데 이제 이미 길어진 가지를 짧게 하기에는 좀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죠. 예, 모든 나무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잎뽑기를 하는 것부터 이렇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도 가지가 너무 많네요. 현재로 봐서는 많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판매해야 할 나무 같으면은 판매해야 할 나무 같으면은 이제 가지가 많을수록 좋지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유월 달에 단엽할 때까지는 판매를 안 할 나무이기 때문에 가지가 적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 그래도 이 정도 가지를 좀 붙여서 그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키가 이렇게 컸다가 또 모양을 만들 때는 갑자기 적어지고 하기 때문에 카메라를 계속 사람이 안 잡아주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잡아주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쳐서 감는 게 쉽죠? 예, 이렇게 휘어진다 하더라도 항상 한 번을 더 감겠습니다. 여러 번 감을수록 이게 부러지질 않기 때문에 예, 나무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번 더 감습니다.
그런데 아까 번에 감은 거는 사 점 오 밀리미터를 감았지만은 이번에는 사 밀리미터짜리로 조금 가능, 다, 가늘게 생긴 걸로 감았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위에 가지도 장가지를 이렇게 다 감겼습니다. 예, 제가 감기가 좀 걸려가지고 저 했는데 지금 거의 낫긴 낫지만은 목소리는 조금 아직 제 목소리가 돌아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좀 목소리가 잘 안 들리더라도 양해 말씀을 부탁드리는 겁니다. 예, 이렇게 뭐 목소리가 관계없죠. 이게 만드는 것만 이렇게 보시면 다 이제는 다들 잘 아실 텐데요. 요즘에는 새순이 빠질 때쯤에서는 이제 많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지금 부드러워서 감기가 좀 편하고요. 잘 안 부러지고요. 철사도 좀 덜 들게 되죠. 오 밀리미터로 감아야 할 가지가 부드러워지면 이제 사 밀리미터로 또 감아지고 이제 그렇게 해서 철사의 양이 좀 덜 들어가는 겁니다. 예, 이제 철사도 금방 이렇게 다 감네요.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많이 댓글을 주시는데요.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작은 걸로 이, 이런 나무로 많이 해 보시는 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남들 다 만들어진 걸 사서 하시는 것보다, 예, 이렇게 생긴 나무를 이제 좀 많이 구입을 해서 그렇게 만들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곡을 주게 되죠. 일단 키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곡을 줍니다.
곡을 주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요. 키를 바짝 줄이지 않고 좀 크게 해도 좋습니다. 네, 요거는 좀 크게 만들어 볼까요? 네, 크게 하는 건 쉽죠. 이렇게 올려주면 되니까요. 네, 이렇게 올려서 곡을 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사방으로 이렇게 펴주면 되는 거죠. 네, 주간지를 어떤 걸 세울까요? 네, 이렇게 주간지를 하나 세워주고, 이렇게 옆 가지는 이렇게 펴주게 됩니다. 이렇게 곡을 좀 주시면 낫겠죠. 키가 큰 나무일수록 여기 좀 늘어뜨려 주면 좋습니다. 네, 가지가 너무 많네요. 너무나 많은 가지라 좀 잘라 주겠습니다. 다 감한 상태지만은요, 필요 없으면 과감하게 쳐버려야죠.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하나의 나무가 되겠는데요. 이렇게 해서 크게 키우셔도 됩니다. 관상수로 키우실 분들도 이런 곡을 넣어서 키우게 되면은 이런 곡이 관상수로 잘 없겠죠. 예, 관상수로 키우실 분들도 꼭 이렇게 곡을 해서 키우시면은 장래성이 있습니다. 건상은 아니지만 이제 이건 곡이 좋기 때문에 꼬불꼬불한 그 곡이 이제 좋은 나무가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같은 걸 비슷한 나무를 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가지가 요 위에 다섯 개밖에 없네요. 예, 이것도 같은 방법으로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땅에다 심어서 좀 굵게 만들어 주시면은 관상수가 아니고 분재로도요. 그러면은 좋은 소재가 될 겁니다. 예, 아까하고 똑같이 이렇게 사 밀리미터로 감고 삼 점 오 밀리미터로 또 한 번 더 감고요. 이렇게 해서 감겠습니다.
예, 요건 가지가 몇 개 안 되네요. 가지가 많은 게 필요치 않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자, 적은 숫자로 감아야 됩니다. 요 눈을 한 개를 이제 유월 이십오일 날 자르게 되면은 수도 없는 가지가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가지를 많이 남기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철사 하나 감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안 걸리죠. 이렇게 잘 휘어지는지 안 휘어지는지를 확인을 해 봐야 합니다. 예, 아까 번처럼 이것도 키를 좀 높이 이렇게 올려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기울어도 되고요. 반듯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요것도 이렇게 주간지를 하나 가운데 세우고요. 그리고 사방으로 이렇게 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제 유월 이십오일 날 되풀이해서 말씀드리지만은 이제 단엽을 하게 되면은 소복한 나무가 되겠죠.
예, 이렇게 쉽게 만들어지지요, 굉장히. 예, 이걸 더 키를 더 이렇게 뽑아 올려도 됩니다. 키 큰 나무가 굉장히 좋지요. 시원하고. 예, 이렇게 만드는 방법도 있고요. 또 대단한 곡을 한번 넣어 볼까요? 수도 없이 많은 곡을 넣어 가지고 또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땅에다 심어서 좀 어느 정도 굵게 만들어서 화분에 다시 심는 방법이 있겠네요. 이런 건 이제 완전히 이 화분 안에서 활착이 됐기 때문에 땅에 심으면 이게 금년 한 해만 해도요, 손가락 굵기 이상으로 이제 크게 되겠는데요. 예, 아주 다 끊어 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자르게 되면은 아까 번에 이런 것처럼 많은 가지가 나오게 되기 때문에요. 요 가지 눈 하나만 있으면 충분히 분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요거, 요것도 철사를 두 번을 감겠습니다. 이거는 여러 번 꼬부라지는 걸 좀 만들어 볼까 해서 이제 이 소재를 선택을 했는데요. 어, 땅에다 심게 되면은 이제 일 년 되면은 이게 다 완전히 나무가 굳어집니다. 제자리로 돌아오지 않고요. 철사를 제거해도요. 예, 이거는 어떻게 곡을 줄까요? 예, 이렇게 이것도 밑에서부터 바짝 이렇게 꼬부라 주, 꼬불트려 주겠습니다. 예, 같은 방향으로 계속 이렇게 한번 돌려볼까요? 어떤 곡이 될까요? 예, 같은 방향으로 하면은 좀 곡이 덜 이쁜 곡이 되죠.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굽을 틀어주면 되는데, 예, 아무래도 아까처럼 자연스러운 곡이 안 되죠. 예, 그러니 여러분들도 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 해보셔도 되, 된다 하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예, 이만큼 이렇게 해, 하고요. 또 반대쪽으로 이렇게 꼬부려 주고요.
아, 이것도 좀 키를 쭉 뽑아서 키를 좀 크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끝부분은 좀 내려뜨려서요. 내려뜨려서 이제 반현애처럼 이렇게 사각형으로 이렇게 꾸며줘도 되겠습니다. 예, 어떠한 모양이 될, 되게, 되나요? 조금 더 올려볼까요? 예, 이런 모양도 괜찮습니다. 여러 가지 모양을 이렇게 여러분들도 하시면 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예, 이런 모양은 어떨까요? 이렇게 꺾어진 나무가 되죠. 좀 가까이서 이렇게 보여드리죠. 예, 여러 가지 모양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모양이 괜찮을까요? 예, 이번에도 또 하나를 더, 예, 시간이 아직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하나를 더 또 해보겠습니다. 같은 거를 자꾸만 보여드린다고 해서 이제 좀 지루하시겠지요. 그래도 같은 거를 되풀이해서 많이 봐두시면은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무리 쉬운 일도 막상 하려고 하면은 좀 망, 저게 얼른 판단이 안 가는 경우가 많이 있죠. 예, 눈으로 많이 보시기만 해도 어느 정도 숙달이 되기 때문에 많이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많이 보시면은 조금은 익숙해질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직접 해보시면은 자신감을 갖게 되시고요.
지금은 이제 사월달이 됐기 때문에 캐서 옮기는 작업 그런 거는 이제 삼가하셔야 되겠지요. 사는 확률이 많이 떨어집니다, 이제는요. 그래서 지금서부터는 캐는 이식 작업 같은 거는 덜 하시고 물을 잘 주셔야 되는 계절입니다. 물이 요새 바람도 세고 해서 빨리 마르기 때문에 물을 잘 주셔야 됩니다. 예, 요것도 두 번을 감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거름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거름을 많이 하시게 되면은 많이가 아니고 화분 안에서는 전혀 안 하시는 게 좋고요. 거름 하시게 되면은 다들 후회하실 겁니다. 이제 실험 삼아 거름을 하시더라도 한두 화분만 해보시고요. 화분이 여러 개 있을 경우에요. 절대 한 번에 전체 나무를 다 거름을 동시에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다 실험을 일단 해보시고 경험을 해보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이제 안전할 겁니다. 저희도 처음에는 어제도 말씀드렸나요? 많이 죽였습니다. 저희는 죽이면은 한 밭대기 전체를 다 죽이는 거죠. 거름을 하게 되면은 그 인삼을 심었다든가 파를 심었던 밭에 심어가지고 수천 개, 몇만 개를 전멸을 이렇게 한 적도 있습니다. 절대로 그런 거름을 심하게 했던 밭에는 소나무 심는 거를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 제 말을 다 믿지 마시고요. 실험 삼아 조금씩 심어 보시라는 겁니다. 그 거름이 많은 흙에 몇십 개만 심어 봐서 이제 그렇게 경험을 얻으신 다음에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곡 주는 것도요, 아마 쉽지는 않을 겁니다. 자꾸만 이렇게 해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다 좀 키를 올려 볼까요? 항상 제가 키를 너무 낮춰서 작은 키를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키를 좀 큰 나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 와서 또 영상이 끊어졌었는데요. 예, 요런 것도 이제 단엽을 하게 되면은 충실하지요. 순이 아주 충실하게 현재 빠지고 있죠. 그러면 요런 송아리 자체가 충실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를 이제 요 눈 따기 작업 한 개를 딴 겁니다. 하나를. 요만큼이 나왔는데 요 시기를 잘 선택을 해야 합니다. 유월 이십오일 전후에 한다고 해서 다 이렇게 짧게 이쁘게 나오는 게 아니고 조금 잎이 더 길 수도 있고 조금 더 짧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이제 건강 상태에 따라서 조금 더 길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똑같이 수백 개에 되는 수, 수천 개, 수만 개를 동시에 해도요, 요 길이는 다 틀립니다. 똑같지 않기 때문에 그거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